마법 같은 열대우림에 오신 것을 환영해요. 별들이 높은 나무 위에서 반짝이기 시작해요. 열대우림은 점점 조용해지고 있어요. 하지만 몇몇 친구들은 아직 깨어 있어요. 누가 잠잘 준비가 되었는지 볼까요? 안녕, 투칸. 나무에서 나무로 날아다니며 화려한 부리를 자랑하고 친구들에게 소리쳤어요. 이제는 높은 가지 위에 포근한 자리를 찾아 부리를 날개 아래에 쏙 넣어요. 머리를 살짝 숙이며 잘 자 라고 해볼까요? 잘 자, 투칸. 안녕, 카피바라. 강가에서 여유롭게 누워 따뜻한 햇볕을 받으며 첨벙이며 놀았어요. 이제는 부드러운 이끼 침대에 자리를 잡고 한숨을 쉬며 눈을 감아요. 깊게 숨을 들이쉬고 잘 자 라고 해볼까요? 잘 자, 카피바라. 안녕, 나무개구리. 잎에서 잎으로 폴짝폴짝 뛰어다녔어요. 작은 발가락이 초록 잎에 착 달라붙어요. 이제는 조용한 잎 위에 앉아 안전하게 쉬어요. 살짝 뛰어보며 잘 자 라고 해볼까요? 잘 자, 나무개구리. 안녕, 재규어. 그림자 속을 살금살금 걷고 황금빛 눈으로 모든 것을 지켜봤어요. 이제는 꼬리를 몸에 감고 밤의 소리를 들어요. 조용히 가르릉거리며 잘 자 라고 해볼까요? 잘 자, 재규어.
안녕, 테이퍼. 숲속 바닥을 돌아다니며 코를 실룩이며 냄새를 맡았어요. 이제는 잎 사이에 몸을 파묻고 꿈나라로 갈 준비를 해요. 코를 살랑살랑 흔들며 잘 자 라고 해볼까요? 잘 자, 테이퍼. 안녕, 나비. 하루 종일 꽃 사이를 날아다녔어요. 햇살을 받은 날개가 반짝였어요. 이제는 잎 밑에 조용히 쉬어요. 팔을 천천히 펄럭이며 잘 자 라고 해볼까요? 잘 자, 나비. 안녕, 개미핥기. 하루 종일 개미를 찾아다니며 긴 혀를 쭉쭉 내밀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몸을 살짝 말고 피곤한 숨을 내쉬어요. 팔을 길게 뻗으며 잘 자 라고 해볼까요? 잘 자, 개미핥기. 안녕, 킹카주. 나무 꼭대기에서 타고 오르며 굴렀어요. 항상 호기심 많고 장난기 가득했죠. 이제는 하품을 하고 꼬리를 몸에 꼭 감아요. 함께 하품하며 잘 자 라고 해볼까요? 잘 자, 킹카주. 안녕, 부엉이. 밤의 수호자예요. 하지만 부엉이도 잠깐씩 쉬어야 해요. 달빛 아래에서 천천히 눈을 깜빡이며 부드럽고 조용하게 있어요. 눈을 살며시 깜빡이며 속삭여 볼까요? 잘 자, 부엉이.
열대우림이 고요해지고 조용한 소리를 내며 달빛이 나뭇잎 사이로 비쳐요. 모든 동물들이 포근하고 조용히 잠들었어요. 네가 모두 잘 쉴 수 있게 도와줬어요. 정말 착한 작은 친구구나. 이제는 네 차례야. 꿈나라로 떠나자. 포근하게 이불 속으로 들어가 눈을 감고 열대우림의 노래를 들으며 잠들어봐요. 잘 자, 열대우림. 잘 자, 작은 친구들. 어떤 친구가 가장 마음에 들었는지 말해줄래?